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 티비입니다. 퇴직 후 들어오는 수입은 없는데 정기적으로 나오는 연금이 자식들이 가끔 주는 용돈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십삼 년 한 해 동안 국민연금 수급 대상자 중 십일만여 명이 연급 감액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감액 사유는 도대체 무엇이고 얼마나 감액되었는지 정리하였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큰 힘이 됩니다. 이들이 감액된 이유는 은퇴 후 재취업 등으로 근로활동을 하면서 매달 이백팔십육만 원 이상 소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일 최혜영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의원은 국민연금공단에서 받은 소득 활동에 따른 노령연금 적용 현황 자료를 인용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퇴직 후 소득 활동으로 벌어들인 다른 소득, 다시 말해 근로소득 또는 필요경비 공제 후의 소득이 이른바 기준값을 초과하는 바람에 국민연금이 깎인 노령연금 수급자는 지난해 십일만 칠백구십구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작년 전체 노령연금 수급자 오백사십사만 칠천팔십육 명 중에서 이 점 영삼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혹자는 이들이 은퇴할 나이가 지났지만 능력 있고 건강을 유지하고 있어 소득을 올리는 것이라고 부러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년에 특별한 소득이 없거나 자녀 또는 더 나이든 부모를 지원하기 위한 생계형 근로자도 있을 것입니다. 이들이 작년 한 해 동안 삭감당한 연금액은 총 이백십육억 칠천팔백만 원에 달했습니다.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십 년을 넘겨 수급 연령에 도달했을 때 받는 일반적 형태의 연금입니다. 삭감 기준액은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삼 년간 평균 소득 월액을 의미하며 작년에는 이백팔십육만 천구십일 원이었습니다. 올해는 기준금액이 이백구십팔만 원으로 십이만 원 인상되었습니다. 현행 국민연금에는 퇴직 후 생계 때문에 다시 일을 해서 일정 기준 이상의 소득이 생기면 그 소득액에 비례해 국민연금을 삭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제도 시행 때부터 한 사람에게 과잉 소득이 가는 걸 막고 재정 안정을 도모한다는 취지에서 도입된 재직자 국민연금 감액제도 때문입니다. 국민연금법 육십삼 조 이 다시 말해 소득활동에 따른 노령연금액에 따라 노령연금 수급자는 기준을 초과하는 소득, 즉 임대사업 근로이 생기면 연금 수령 연도부터 최대 오 년간 국민연금액에서 소득 수준에 따라 일정 금액을 뺀 금액을 받습니다.
국민연금이 적든 많든 상관없이 억압을 넘으면 삭감됩니다. 삭감 기간은 연금 수령 연령 상향 조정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이천이십삼 년은 육십삼 세로 국민연금 수급자마다 출생 연도별로 다릅니다. 감액 금액은 적게는 십 원, 많게는 백만 원이 넘습니다. 다만 은퇴 후 소득 활동을 통해 아무리 많이 벌어도 삭감 상한선은 국민연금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다시 말해 최대 절반까지만 감액한다는 뜻입니다. 삭감 기준선을 넘는 초과 소득액이 백만 원 증가할 때마다 감액 금액이 늘어납니다. 구체적으로 억압설 이백팔십육만 천구십일 원 초과 소득이 일 구간, 즉 백만 원 미만이면 초과액의 오 퍼센트를 깎습니다. 삭감 액수로는 오만 원 미만입니다. 억압 초과 소득이 이 구간 즉 백만 원 이상에서 이백만 원 미만이면 오만에서 십오만 원 미만, 삼 구간 즉 이백만 원 이상에서 삼백만 원 미만이면 십오만에서 삼십만 원 미만, 사 구간 즉 삼백만 원 이상에서 사백만 원 미만이면 삼십만에서 오십만 원 미만을 삭감합니다. 오 구간 즉 억압 초과 소득이 사백만 원 이상이면 오십만 원 이상을 깎습니다. 이런 감액 장치에 대해 노후에 먹고 살려고 일하는 건데 연금마저 깎는다는 불만이 끊이지 않으면서 연금 당국은 이 제도를 폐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노후 소득 보장을 강화하고 고령자 경제활동을 제고하기 위해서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는 지난해 오월 급속한 저출생 고령화에 따른 우리나라 인구구조의 급변 상황을 반영해 몇 가지 공적연금 개선 방안을 제시하면서 노후에 일해서 돈 번다고 연금 깎는 제도를 완화해야 한다고 충고한 바 있습니다. 급변 상황을 반영해 몇 가지 공적연금 개선 방안을 제시하면서 노후에 일해서 돈 번다고 연금 깎는 제도를 완화해야 한다고 충고한 바 있습니다. 추가로 기초연금 주요 감액 사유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소득 증가에 따른 감액이 있습니다. 둘째, 부동산 공시가격 상승에 따른 재산 증가입니다. 최근 부동산 가격 조정으로 이로 인한 감액 사유에는 대부분이 해당 안 되실 것입니다. 셋째, 이자 소득 추가 발생 시 소득 재평가에 따른 감액이 됩니다. 이자 소득이 발생했다면 월 이자 소득 십만 원당 기본공제 사만 원을 차감한 육만 원이 기초연금이 소득 평가액에 반영됩니다. 셋째, 금융자산이 증가하였을 경우 감액 사유가 됩니다.
그 밖에 자녀와 임대차 계약 체결, 자녀 통장 명의를 대여 행위, 자녀 사업자 명의 대여, 자녀 자동차 공동명의 등록, 자녀에게 명의를 빌려주거나 임대차 계약을 했을 경우 위 사항 모두 부모의 재산으로 인정되거나 전세보증금을 부채로 인정받지 못하는 등의 치명적인 불이익을 당해 기초연금 감액 및 아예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위 사항을 유의하셔서 모두 연금 감액을 당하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은퇴한 국민연금 수급 대상자 중 십일만여 명이 연금액을 감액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은퇴 후 재취업 등으로 월 소득이 이백팔십육만 원을 초과했기 때문입니다. 작년 기준으로 삭감된 연금액은 총 이천백육십칠억 칠천팔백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는 연금 수령 연령 상향 조정에 따라 다르며 삭감 상한선은 연금의 오십 퍼센트로 정해져 있습니다. 국민연금법에 따라 소득활동에 따른 국민연금액 초과 시 연금이 삭감됩니다. 삭감액은 소득액에 따라 구간별로 설정되어 있으며 초과 소득이 높을수록 감액액도 높아집니다. 연금당국은 이러한 감액제도를 폐지하고 노후소득 보장을 강화하기 위한 연금개혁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도 우리나라의 저출생과 고령화에 대비하여 노후에 일해서 돈을 벌면 연금이 감소하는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 궁금하신 부분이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